오늘은 마태복음 24장 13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십자가와 천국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13절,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랬습니다. 첫째, 사람들의 핍박을 견디고 예수를 영접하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제자들과 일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것에 대해서 불만이 아주 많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붙잡혀 가시자 이때부터 제자들과 따르는 사람들을 핍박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핍박을 이겨내지 못하고 떠나버렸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지를 못했습니다. 이것을 예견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핍박을 견디고 예수님을 영접하라는 의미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스스로의 불신을 견디고 예수를 영접하는 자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과 따르던 사람들은 예수님이 붙잡히시고 무능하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모습을 보고 시험에 들어서 끝까지 견디지 못하고 예수님을 떠나버립니다. 즉, 스스로 시험이 들어서 넘어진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마귀의 시험을 견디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입니다. 마귀는 가룟 유다에게 예수를 팔려는 악한 생각을 불어넣었습니다. 이런 마귀의 미혹은 사람의 육체를 핍박하여 예수님을 떠나게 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미혹이었습니다. 이러한 미혹은 마귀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그때에 가장 극성을 부렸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이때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지 못한다면 다시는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귀가 총출동하여 힘을 다하여 예수를 죽이는 데 동참을 합니다. 그리고 십자가 때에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가는 것을 막아야 복음을 원천적으로 봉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때에 가장 극악한 방법으로 사람들을 미혹한 것입니다.
마귀는 종말 때에는 십자가 때만큼 힘을 쏟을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종말 때에는 이미 신구약이 다 지나서 구원받을 백성들은 거의 다 구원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 때에 마귀들이 예수님을 죽이고 성도들을 핍박하고 미혹하는 등 가장 극렬하게 악을 행했던 것입니다. 십자가 때에 마귀의 시험을 이기고 끝까지 견뎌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는 결국에는 구원을 얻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14절을 보시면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랬습니다. 천국 복음은 십자가로 이루시는 복음입니다. 그리고 이 천국 복음은 십자가 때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재림 때까지 계속 전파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천국 복음의 포인트는 어디인가 하면 십자가 때입니다. 그러니까 십자가 때 이루실 복음을 말씀하고 있다 이겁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을 하실 때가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오직 십자가로 천국 복음을 이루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집중하셨습니다. 정치, 사회, 문화와 같은 세상의 일반적인 삶에 대해서는 관여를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세상의 일반적인 삶은 얼마 가지 않아서 모두 다 끝이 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런 세상의 모든 삶은 영생을 위하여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님처럼 오직 천국 복음에 집중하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할 때 이 땅에서부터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내 죄를 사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도 예수님처럼 천국 복음을 전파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마귀와 죄와 사망은 물러가게 하시고 구원과 영생과 천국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